열기관과 열역학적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거고요. 먼저 용어를 먼저 살펴보면 열에너지. 열에너지는 분자 운동에 의해서 나타나는 에너지가 되고요. 이 에너지에 의해서 열기관을 작동시킬 수가 있지요. 온도는 차갑고 따뜻한 정도를 수치로 나타낸 것을 의미하지만 우리가 이 열기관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는요, 분자 하나의 평균 에너지와 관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기체 분자의 운동 에너지를 EK로 표현하면 이때의 평균값은 기체 분자를 이루고 있는 공간에서의 절대 온도에 비례한다라는 의미를 갖는 거죠. 열은요, 열 에너지하고 약간 중복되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열은 온도가 서로 다른 물체가 접촉을 했을 때 온도가 높은 곳에서 온도가 낮은 곳으로 스스로 이동하는 에너지를 열이라고 표현하는 거죠. 열은요, 많은 쪽에서 적은 쪽으로 이동하는 게 아니라 온도가 높은 곳에서 온도가 낮은 곳으로 이동하게 된다. 즉, 열의 흐름에는 방향성을 갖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온도가 다른 두 물체 사이에서 열이 이동하다 보면 두 물체의 온도가 같아지는 상태가 있는데 그 상태를 열평형 상태다라고 표현해요. 열기관은요, 열의 흐름에 의해서 피스톤을 움직여서 동력을 얻는 기관을 열기관이라고 하고, 이때 열의 이동에 의해서 기체의 부피가 변하게 되거든요. 이때 기체의 부피가 증가하게 되면 피스톤이 일을 했다라고 표현하는 거고, 부피가 감소하면 외부로부터 피스톤이 일을 받았다라고 표현하죠. 기체가 하는 일과 내부 에너지에 대해서 살펴볼 거고요. 먼저 기체가 하는 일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오른쪽 실린더가 있고요. 실린더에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피스톤이 놓여져 있어요. 실린더 안에 기체가 끊임없이 운동하는 과정을 통해서 피스톤에게 충격력을 가할 수 있고요. 그 가함에 따라서 기체의 부피가 증가할 거예요. 이때 피스톤이 이동한 거리를 S라고 표현할게요. 그리고 그때 가한 충격력을 F라고 표현할 거고, 그러면 F라는 힘으로 피스톤을 S만큼 이동시켰기 때문에 실린더 내부의 기체가 일을 한 거죠. 그리고 이 용기 내에 기체의 압력을 표현할 수 있는데요. 기체의 압력은 실린더의 피스톤에 가한 압력과 같을 거고, 그러면 압력은 가한 힘을 실린더 안에 들어있는 피스톤의 단면적으로 나눌 수가 있죠. 그러면 가한 힘, 충격력은 압력 곱하기 단면적으로 표현할 수 있고, 그래서 이 식을 F에다 대입하면 압력 곱하기 단면적 곱하기 피스톤이 이동한 거리. 그럼 피스톤이 이동한 거리에다가 단면적을 곱한 값은 실린더 내에서의 부피의 변화값이 되는 거죠. 따라서 기체가 한 일은요, 압력이 일정하다라는 가정하에 실린더 내부의 부피 변화의 곱과 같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러면 기체의 부피가 증가할 때, 즉 기체가 팽창할 때와 그리고 수축할 때 두 가지의 경우서 얘기를 나누게 되면, 부피가 증가했다라는 거는 실린더 내에 기체가 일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체가 외부에 일을 했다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 반면에 실린더의 부피가 감소했을 때, 즉 기체가 수축했을 때는요, 기체가 외부에서 일을 받았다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힘에 따른 이동거리 그래프에서 그래프의 밑면적이 한 1과 같았죠. 그럼 역시 마찬가지로 X축을 부피로 놓을 거고요. Y축을 압력으로 놓을게요. 그래서 일정한 압력에 의해서 부피가 이만큼이 증가했다라고 한다면 이때 기체가 팽창에 의해서 한 일은 이 그래프의 밑면적과 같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압력 곱하기 부피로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기체가 한 일은 압력 그래프에서 그래프의 밑면적과 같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먼저 압력이 일정할 때는 압력 곱하기 부피의 변화, 사각형의 면적으로 계산하면 되는 거고, 압력이 변하면서 부피가 증가할 때는요, 이제 약간 이제 적분의 개념을 사용하긴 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래프의 아랫 면적과 같다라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압력과 부피가 변하면서 원래 압력과 부피에서 다시 원래의 압력과 부피로 돌아왔어요. 이때의 이 닫힌 공간의 면적은 기체가 한 번 사이클을 순환하는 동안 기체가 한 알짜 1과 같다라고 표현할 수 있죠. 다음은 기체 내부 에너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거고요. 내부 에너지는요, 역학적 에너지를 내부 에너지다라고 표현해요. 역학적 에너지는 운동 에너지와 포텐셜 에너지의 합으로 나타내죠. 이때 이 기체는요, 어떤 기체냐면 실제 기체가 아니라 이상적인 기체, 즉 이상기체를 이야기하고요. 이상기체는 여러 가지 특징이 있는데 우선 분자 분자 사이에 인력과 반발력이 작용하지 않는 기체라는 거죠. 이렇게 분자 분자 사이 인력과 반발력이 작용하지 않으면 포텐셜 에너지가 작용하지 않겠죠. 따라서 포텐셜 에너지는 0이 되는 거고요. 즉 기체의 내부 에너지, 역학적 에너지는 뭐와 같다? 기체의 운동 에너지와 같다 라고 놓을 거고요. 오른쪽 보시면 보일 법칙, 샤를 법칙, 아보가드로 법칙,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이 있죠. 이상기체는 보일, 샤를, 아보가드로 법칙을 만족하고요. 또한 이에 따라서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을 만족하는 기체가 돼요. 단원자 분자의 운동 에너지를 표현하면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 있고요. N은 기체의 량을 의미하고요. R은 기체 상수, T는 기체가 들어있는 용기 내의 온도가 돼요. 온도는 절대 온도를 사용해요. 다음은 에너지 보존 법칙인 열역학 제1법칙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거고요. 열역학 제1법칙은 열 에너지를 포함한 새로운 에너지 보존 법칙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과거에는요, 열을 에너지라 생각하지 않았고요. 아직까지 발견되지 않은 형태의 원소일 것이다 라고 과학자들이 생각을 했대요. 그런데 그 후에 열 역시 에너지라는 사실을 알게 됐고, 기존의 에너지 보존 법칙에다가 열 에너지를 포함한 새로운 에너지 보존 법칙이 열역학 제1법칙이 된 거죠. 외부와 단열된 실린더에 담긴 기체에 열을 공급하게 되면 기체의 온도가 올라가게 되고 기체가 팽창을 하겠죠. 기체의 온도 변화는 기체의 내부 에너지의 변화를 뜻하고, 또 기체의 부피 변화는 기체가 외부에 한 일을 뜻하죠. 그럼 이 과정의 에너지 전환을 생각해 보면 외부에서 기체에게 가해준 열은 기체 내부의 에너지의 증가량과 기체가 외부의 한 일의 합과 같다라는 관계식이 다음과 같이 나올 수가 있겠네요. 역학 과정 중 부피가 일정한 과정, 등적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거고요. 오른쪽 그래프를 보시면 부피가 일정한 상태에서 압력이 P1에서 P2로 증가를 했어요. 먼저 기체가 한 일은 압력에다가 부피의 변화를 표현할 수 있죠. 부피가 일정했기 때문에 기체가 한 일은 없는 거죠. 이게 0이다라는 이야기가 이제 되는 거고요. 그리고 부피가 일정한 경우 압력이 증가하면 온도도 따라서 상승하게 돼요. 여기서 NR은 상수로 놓을 수가 있고요. 그러면 온도가 증가했다. 온도가 증가했다는 얘기는 내부 에너지가 증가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부피가 일정한 경우 압력이 증가했다는 얘기는 공급해준 열이 모두 기체 내부의 온도를 상승시키는데, 즉 내부 에너지의 증가에만 사용했다라는 이야기가 돼요. 다음은 압력이 일정한 과정, 등압 과정이 되는데요. 오른쪽 그래프를 보면서 이야기를 이제 나눌게요. 이번에는요, 압력이 일정한 상태에서 부피가 증가를 했죠. V1에서 V2로. 그렇다는 얘기는요, 역시 마찬가지로 온도가 상승했다는 이야기가 되는데요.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에서 압력이 일정해요. 그런데 부피가 늘어났다는 것은 기체 내부가 온도가 상승을 했다. 그러면 부피도 증가를 했고요. 부피도 증가했고 온도도 상승을 했어요. 부피가 증가했다라는 거는 기체가 일을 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 온도가 상승했다라는 거는 내부 에너지가 상승을 했다, 증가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압력이 일정한 과정, 즉 등압 과정에서 공급한 열의 일부분은 내부 에너지, 즉 기체의 온도를 상승시키는 데 사용되고, 또 일부분은 기체가 외부에 대해서 일을 하는 데 사용하게 된다라는 의미를 갖죠. 다음은 온도가 일정한 과정, 등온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고요. 온도가 일정하다라는 건 온도 변화가 없다라는 거죠. 즉 온도 변화가 없다라는 거는 내부 에너지의 변화가 없다. 그러면 기체가 열을 받아서 내부 에너지의 변화는 없으니까 받은 일이 모두 기체가 외부에 대해 한 일로 전환이 된다라는 이야기가 되고요. 가장 이상적인 열 기관의 경우가 공급받은 열이 다 일로 전환되는 경우가 돼요. 열 출입이 없는 과정, 즉 단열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고요. 외부와의 열 출입이 없이 기체의 상태만 변하는 과정이 돼요. 그러면 단열 과정에서, 즉 단열이라는 거는 공급하거나 방출한 열이 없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 한 일은 내부 에너지 변화의 마이너스 값이 되는 거죠. 한 일은 압력 곱하기 부피 변화가 되는 거고요. 내부 에너지 변화는 마이너스 2분의 3 NR 델타 T로 표현한다고 했죠.
그러면 단열 팽창을 했다. 팽창을 했다라는 거는 부피가 늘어났다라는 얘기죠. 부피가 늘어남에 따라서 온도는 어떻게 되나요? 온도는 내려가야 되겠죠. 그래서 단열 팽창하는 경우는 온도가 내려가는 경우에 해당하는 거고, 이번에는 단열 압축한다고 할게요. 그럼 압축했다라는 거는 부피가 줄어들었다는 얘기죠. 그에 따라서 온도는 상승을 해야 한다라는 이야기가 되겠네요. 단열 과정의 예로서 구름의 생성과 소멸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텐데요. 저기압 중심에서는요, 공기가 상승을 하게 되죠. 그러면 상승하는 공기가 단열 팽창에 의해서 온도가 급격히 내려가겠죠. 이때 내려간 온도가 이슬점에 도달하게 되면 수증기가 응결해서 이제 구름이 이제 생성이 되는 경우가 되는 거고요. 반면에 고기압 중심에서는요, 공기가 하강하게 되죠. 그러면 공기가 하강함에 따라서 온도가 급격히 상승하게 되고, 이때는 응결한 구름이 수증기가 되면서 다시 날씨가 맑아지는 현상이 나타나게 돼요. 열기관의 원리를 그래프를 통해서 확인해 볼게요. 가에서 나과정. 가에서 나과정은요, 부피가 일정한 상태에서 압력이 증가했죠. 그러면 이 과정은 등적 과정이 되는 거고요. 등적 과정 중에 압력이 증가했다. 압력이 증가했기 때문에 기체 내부의 온도는 상승한 거죠. 그렇다는 얘기는 기체가 한 일은 없고 내부 에너지가 증가했다. 그렇다는 얘기는 공급받은 열에 의해서 모두 온도가 상승을 했다라는 이야기가 되겠네요. 다음 나에서 다 과정을 볼까요? 나에서 다 과정은요, 온도가 일정한 과정, 즉 등온 과정이 되죠. 등온 과정 중에 부피가 V1에서 V2로 증가를 했어요. 그러면 온도 변화는 없다. 온도 변화가 없다라는 것은 내부 에너지의 변화가 없다라는 얘기고, 그리고 부피가 증가를 했기 때문에 기체는 외부에 대해서 일을 했다라는 얘기죠. 그 얘기는요, 공급받은 열에 의해서 다 일을 기체가 했다라는 이야기가 되겠네요. 그 다음 다에서 라 과정을 볼까요? 다에서 라 역시 가에서 나 과정처럼 부피의 변화가 없는 등적 과정이 되는데, 등적 과정 중에 압력이 감소를 했어요. 압력이 감소했다라는 거는 온도가 내려갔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 그럼 부피 변화가 없기 때문에 기체가 한 일은 없고요. 내부 에너지, 온도가 내려갔기 때문에 내부 에너지는 감소했죠. 이 얘기는요, 열이 방출되면서 기체의 온도가 감소했다라는 것을 의미를 해요. 그러니까 열의 방출에 의해서 온도가 낮아졌구나. 마지막 라에서 가의 과정을 볼까요? 라에서 가는요, 역시 마찬가지로 등온 과정. 그런데 가다의 등온 과정과 라가의 등온 과정의 차이점은요, 온도가 내려간 상태에서의 등온 과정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때 역시 마찬가지로 온도 변화가 없었기 때문에 내부 에너지의 변화는 없었고요. 부피가 감소했죠. 부피가 감소했다라는 거는 기체가 외부에 대해서 일을 한 게 아니라 외부로부터 일을 받았다라는 이야기가 돼요. 이 얘기는요, 온도가 일정한 상태에서 기체가 압축되면서 외부의 일을 받는다 라는 이야기가 되겠네요. 그래서 0보다 작은 값을 나타내야 되고요. 이렇게 한 사이클을 도는 동안 이 열 기간에서의 그래프의 이 안쪽 면적, 이 안쪽 면적만큼 알짜 일을 하였다라고 표현하는 거죠. 그림과 같이 기체가 일정한 압력을 유지하면서 부피가 델타 V만큼 팽창하는 과정에서 기체가 한 일을 쓰시오. 부피가 팽창했다라는 거는 기체가 외부에 대해서 일을 했다는 얘기죠. 이때 기체가 한 일, W는요, 일정한 압력 곱하기 부피의 증가량의 곱과 같죠. 내부 에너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그리고 옳지 않은 것을, 이상기체의 내부 에너지는 기체 분자의 운동 에너지의 총합이다. 예, 옳은 내용이 되는 거고요. 단원자 분자의 경우 기체의 운동 에너지는 2분의 3 기체량 곱하기 상수 곱하기 절대 온도로 나타낸다고 했어요. 온도가 같은 경우 이상기체 내부의 에너지는 기체 분자 수가 적을수록 크다. 기체 분자 수에 비례하는 거죠. 기체의 양에 비례하기 때문에. 그래서 옳지 않은 내용이 되는 거고, 이상기체의 내부 에너지는 절대 온도, 그렇죠? 절대 온도에 비례한다. 역시 옳은 내용. 열역학 제1법칙을 나타낸 것이다. 기체에 열을 가한다. 열을 가한다라는 거는 열을 공급했다는 얘기죠. 그러면 온도가 상승한다. 온도가 상승했다라는 거는 내부 에너지가 증가했다는 얘기고, 부피가 팽창을 했다라는 거는 기체가 외부에 대해서 일을 한다라는 이야기가 되겠네요. 이상기체에 5000줄의 열을 가했더니 기체가 팽창하여 2000줄의 일을 했다. 그럼 이때 기체의 내부 에너지 증가량은 3000줄이 되겠죠. 열역학 제1법칙, 열, 공급한 열 혹은 방출한 열은 내부 에너지의 변화량 플러스 기체가 한 일과 같다. 이때 5000줄의 열을 가했더니 팽창하면서 2000줄의 일을 했고요. 그러면 나머지 3000줄은 내부 에너지를 증가하는 데 사용했다. 즉 온도를 높이는 데 사용했다. 다음 현상과 관련된 열역학 과정을 쓰시오. 구름의 생성. 구름의 생성은 단열 팽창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단열 과정이 되는 거고요. 구름의 생성을 열역학 제1법칙을 통해서 표현해 볼게요. 열역학 제1법칙. 공급한 열 혹은 공급받은 열은 내부 에너지 변화의 증가량과 감소량에 기체가 한 일과 혹은 받는 일과 같다. 단열 과정, Q가 0이라는 얘기죠. 팽창, 기체가 일을 했다는 얘기네요. 그러면 내부 에너지는 감소하겠죠. 내부 에너지가 감소했다라는 거는 온도가 내려갔다 라는 얘기. 그래서 이슬점에 도달해서 구름이 생성되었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고요. 다음, 압력밥솥을 사용하여 밥을 하는 일. 압력밥솥은요, 부피의 변화가 없지요. 압력밥솥 안에 공간이 일정하기 때문에 따라서 기체가 한 일은 없고요. 공급한 열이 다 내부 에너지의 증가량, 즉 온도를 올리는 데 사용을 했네요. 이 과정은 등압 과정이 되는 거죠. 자전거 튜브에 공기를 넣을 때 공기통이 뜨거워지는 현상. 공기통이 뜨거워졌다라는 거는요, 튜브에 공기를 넣을 때 공기통을 압축시켰기 때문에 온도가 올라가는 거죠. 그 과정은 단열 과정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단열 압축이 되겠네요. 6번 열역학 과정에 대한 그래프를 몇 가지를 나타냈고요. 첫 번째 기역은요, 압력이 일정한 상태에서의 부피의 증가, 등압 과정이 되는 거죠. 이때 등압 과정 중 부피가 증가했고요. 또한 압력 곱하기 부피, 압력 곱하기 부피는 온도를 의미하죠. 다시 한번 설명할까요? PV는 NRT에서 NR은 상수로 사용되고요. 공기양이 일정하기 때문에 온도에 비례한다. 그러면 이때의 PV 값과 이때의 PV 값을 비교한다면 오른쪽에서의 PV, 즉 T2가 T1보다 온도가 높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요. 그 과정을 통해서 내부 에너지가 증가했죠. 부피가 증가했기 때문에 기체가 일도 했고, 그래서 등압 과정 중에 공급받은 열은 내부 에너지 증가와 기체가 일을 하는데 사용했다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니은 볼까요? 니은은요, 온도가 T1에서 T2로 감소했죠. 온도 감소했고요. 부피는 증가를 했어요. 압력도 변했네요. 이런 과정을 단열 과정이다 라고 표현을 해요. 부피가 증감에 따라서 온도가 내려갔다. 따라서 니은이 되는 거고요. 다음 디귿 볼까요? 디귿은 부피가 일정한 상태에서 압력이 증가했다. 즉 온도가 올라갔다는 얘기죠. 그래서 공급받은 열이 내부 에너지, 즉 온도를 상승하는 데 사용한 경우 등적 과정이 되는 거고요. 디귿. 마지막 리을. 온도가 일정하대요. 온도가 일정하다라는 건 이 지점에서의 압력 곱하기 부피와 이 지점에서의 압력 곱하기 부피가 같은 값을 나타낸다는 거죠. 그래서 등온 과정인데 부피가 어떻게 됐나요? 늘어났죠. 그러면 공급받은 열은 다 일하는데 기체가 사용을 했다. 따라서 등온 과정은 리을. 그림과는 실린더 안에 이상 기체에 서서히 열을 가했고요. 기체의 부피가 팽창하는 모습을 나타냈는데 압력은 1 곱하기 10의 5승 뉴턴 per 미터의 제곱으로 일정한 상태에서 부피가 1에서 1.084, 즉 0.084 제곱만큼, 세제곱만큼 증가를 한 거죠. 오른쪽 문제를 볼까요? 이에 대한 설명 중 실린더 안의 기체의 압력은 그쵸, 일정했죠. 등압 과정이 되는 거고 기체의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됐다. 이 지점에서의 기체 온도를 T1으로 할게요. 이때의 온도는 이 지점에서의 압력과 이 지점에서의 부피의 곱에 비례하고요. 이 지점에서의 온도는 이 지점에서의 압력과 이 지점에서의 부피의 곱에 비례하겠죠. 따라서 온도가 일정하게 올라간 과정이 되겠네요. 그래서 옳지 않은 내용이 되는 거고, 기체의 평균 운동 에너지는 온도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증가를 한다. 온도가 올라갔기 때문에 옳은 내용. 이 기체가 외부의 한 일은 압력 곱하기 부피 변화인데 압력이 1 곱하기 10의 5승 뉴턴 per 미터의 제곱으로 일정하고요. 부피 변화는 1에서 1.084, 즉 0.084만큼 증가했다. 그럼 다시 써볼까요? 0.084 단위는 세제곱미터. 그러면 8400 뉴턴미터. 뉴턴미터는 줄로 나타낼 수 있죠. 이 기체에 가한 열이 5kcal, 그런데 1kcal가 4200이니까 가한 열이 21,000인가요? 21,000 줄로 나타낼 수 있고, 이때 외부에 대해서 기체 한 일이 이번 문제에서 8,400줄이었죠. 그러면 내부 에너지 증가는 21,000에다가 8,400을 빼주면 12,600이잖아요. 그래서 12,600줄이 된다. 4번 기체가 팽창하면 외부 일을 한다. 그쵸? 부피가 증가하면 외부에 대해서 일을 하는 거고요. 왜냐면 W는 P 델타 V 압력이 일정할 경우, 압력도 변하고 부피도 일정할 경우는요, 압력 곱하기 부피의 곱의 변화로 나타낼 수 있고요.
이 기체가 수축하면, 수축했다는 거는 부피가 감소했다는 얘기죠. 부피가 감소한 만큼 일을, 그쵸, 받겠네요. 이 기체의 내부 에너지 변화량은 외부로부터 받은 열의 양과 같다. 공급받은 열 중에 일부분은요, 일을 한 데 사용했고 일부분이 내부 에너지 변화량으로 전환된 거죠. 따라서 옳지 않은 내용. 그림 가나는 실린더에 들어있는 같은 양의 이상기체, 부피와 압력을 일정하게 유지하면서 열을 가하는 모습을 나타냈는데요. 가의 경우는 부피가 일정한 경우죠. 고정장치에 의해서 피스톤이 고정됐기 때문에. 나의 경우는요, 고정장치가 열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내부 압력은 언제나 외부 압력과 같아지도록 부피가 변할 거예요. 근데 외부 압력이 일정하기 때문에 실린더 내부의 압력도 일정한 값을 나타낼 거고요. 그래서 나의 경우는 압력 변화가 없다. 그래서 가는 등 적과정이 되는 거고 나는 등 압과정이 됐죠. 가의 경우는 부피 변화가 없기 때문에 공급한 열이 모두가 내부 에너지를 증가시키는 데 사용한 거고, 나의 경우는요, 온도도 올라갔고 부피도 증가했기 때문에 1도 한 거죠. 그래서 공급받은 1은 부피 변화에 의해서 기체가 외부에서 1도 했고, 또한 PV 값, 즉 온도가 증가함으로써 내부 에너지 증가했다. 1번 기체가 받은 열은 모두 내부 에너지의 증가에 사용된다. 가의 경우에 해당하고요. 기체가 받은 열은 내부 에너지 증가와 외부의 한 일과 같다. 나의 경우에 해당하겠죠. 가와 나에서 같은 열을 가했을 때 물리량 가에서가 나에서보다 큰 값을 고르시오. 기체의 압력은요, 나는 일정하고 가는 계속 증가하겠죠. 압력이 일정하기, 부피가 일정하기 때문에. 그래서 기역이 되는 거고, 그리고 기체의 온도도요, 가의 경우는 공급받은 열이 모두 내부 에너지 증가, 즉 온도를 올린 데 사용했지만, 나의 경우는 동일한 열을 공급받았지만 일부분은 일을 하는데도 사용됐기 때문에 기체의 온도도 가가 더 높아야 하고요. 기체의 온도가 더 높았다라는 거는 기체의 내부 에너지가 가가 더 큰 값을 나타냈다는 얘기죠. 기체가 피스톤에 대해서 한 일은 가는 한 일이 없고요. 나는 일을 했기 때문에 리을은 나가 더 큰 거고, 가에서 기체가 한 일은요, 그쵸? 부피 변화가 없었기 때문에 0이고요. 가에서 기체의 압력은요, 예, 증가했죠. 그에 따라서 온도도 상승을 했고요. 옳은 내용이 되는 거고, 나에서 기체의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되었다. 압력은 일정하지만 부피가 늘어났기 때문에 온도도 상승하였다 라고 표현할 수 있죠. 따라서 옳지 않은 내용.